넌 내 거야!
바로
피카 피카츄.
팽돌이님 축하합니다. 당첨돼서 받으신 다섯 개의 뽑기 코인입니다. 자, 이 코인을 가지고 뽑기 뽑기 추 진행해서 거기에서 나오는 상품 전부 드립니다. 열 개의 캡슐 넣고 이제 다시 한번 섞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이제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. 한번 다섯 개 바로 뽑아 보겠습니다. 이어서 다 뽑은 다음에 한 번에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에 한번 섞고 가겠습니다. 내용물. 자, 그러면 바로 하나씩 오픈해 볼까요? 먼저 첫 번째, 판짱 씨에이치알 리자몽 포함한 세 개의 씨에이치알. 와우, 축하드립니다. 씨에이치알. 자, 이제 두 번째. 과연 푸오꼬. 아, 랜덤 한 팩. 아쉽지만 랜덤 한 팩. 자, 세 번째. 과연 오, 피카츄 유알 울트라 레어 당첨되셨습니다.
피카츄.
축하합니다. 와우, 울트라 레어까지 뽑으셨고, 네 번째 도치마론 랜덤 세 팩. 자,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. 음, 왜 이렇게 안 열려? 대됐네! 에스알 두 개! 와우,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다섯 개의 상품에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어디로 가야 하오?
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칠백 명이 넘었습니다. 이번엔 칠칠칠이다. 가보자. 감사합니다.